아주 좀 즐겁게, 어, 어, 트로트 들으면서, 어, 요즘 트로트 유행하지 않습니까? 무시라고 되어 있네요. 예, 무시, 무시하겠습니다. 아, 제가 창녕도 가보고 다른 뭐 의령도 가봤지만은 우리 함안 가야장 꽤 크고요. 새로 폐천부지죠. 어, 폐천부지 인근으로 이렇게 오 일마다 오일장이 서고 있습니다. 아, 지금 장, 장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어. 이런 쪽으로, 어, 현재 할머니들만 많이 팔고 계십니다. 어디서 나오셨습니까? 어디 사십니까, 어머니? 아, 뭐 팔러 오십니까? 달래하고 요 지금 함안에서 다 캥기지? 아, 토마토도 있고. <laughs> 쪽은 요쪽은 쭉 우리 함안 분들이 다 여기 하십니까? 이쪽 지금 자리를 이렇게 내줬어요? 또 요는 지금 자리세는 있습니까? 자리세 없고 일찍 오는, 일찍 오는 사람 임자네요. 좀 팔립니까? 어, <laughs> 좀 돌아보고 살게. 저, 어머니 좀 도, 돌아보고 좀 찍고, 예.
돌아보고 찍어가 토마토 한 달에 사가.
예, 돌아보고 한번 찍고 맛있습니까? 이거 어디, 어디서 남깁니까?
이, 이거는 군복, 군복도 함안군이거든.
예.
군복도 왔다.
군북에서 왔어요. 어머니가 딱 요 제일 위에 올라가고 딱 인물 딱 제일 좋구만 지금. <laughs> 예? 한 달에 오천 원 군북에서 오셨고, 다른 어머니는
여가도 군복에서 왔고.
군북에서 다 같이 왔습니까?
아무 이런 거 먹어보고 이런 거 먹어보고.
예? 좀, 좀 돌아보고 이제 안쪽에 쭉 한번 쭉 촬영 좀 하고. 알겠습니다. 장터가 예전에는 되게 안 좋았거든요. 깔끔하게 정리돼 가지고 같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딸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가격이 싸고요. 어. 어, 딸기 사천 원? 네, 사천 원부터 합니다. 아무래도 마트나 이런 쪽보다는 가격이나 신선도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시장에 오면 장점이 있죠. 이렇게 지나다가 이렇게 맛있는 우리 즉석에서 어, 이렇게 도너츠라든가 어, 이런 거 즉석에서 먹을 맛, 맛을 볼 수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옷도 있고요. 어, 어머니들 좋아하시는 우리, 예, 몸빼 오천 원. <laughs> 오천 원. 몸, 몸빼도 있고요. 어. 지금 여기 뭐 파먹고 계십니까? 가자미, 음, 명태. 예, 그 다음에 우리 함안에, 어, 장날에 오면 이렇게 음악도 있습니다. 어, 어, 흥겨운 음악도 있고요. 어, 어르신들이 좋아하죠. 아, 국화빵. 아, 이거 좀처럼 보기 힘듭니다. 요즘은. 어, 어, 열 개 이천 원. 어, 어, 국화빵. 어, 이런 것도 판매하고요. 이 과일, 제철 과일들이 되게 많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우리 좀 함안에, 예, 토마토나 이런 것도 지금 많이 나고요. 어. 어, 이렇게 지금, 어, 잡곡류도, 어, 잡곡류도 쭉, 어, 나열되어 있고요. 어.
모자나 필요하신 물건 재밌게 흥정도 아마 될걸요. 예, 흥정도 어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재밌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되게 활기차고요, 시장이. 여기 또 줄을 서 있네요. 많은 분들이. 아, 여기도 지금 이렇게 음, 음, 꽈배기, 즉석 꽈배기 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즉석 요리의 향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족발도 즉석에서 삶고요. 또 즉석 어묵이나 이런 것도 어, 되게 지금 예, 줄 서서 많이 드십니다. 어.
네, 맛살 두 개.
어, 어. 활기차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정말 많이 팝니다. 예. 이렇게 브로콜리. 야, 이름 뭡니까?
지금
안녕. 어, 어이구 어이구, 와, 이 앙칼지네. 올 때마다 장날에 와서 사거든요. 감자, 네, 감자 맛이죠. 양파 맛입니까? 감자 맛입니까?
감자 맛입니다.
예. 한 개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 이게 농협이나 이런 데 가면 요거보다 훨씬 적게 들어서 비싸더라고요.
좀 센데 우리가 많이 가면
이런 것도 아끼지 않고 꽉꽉 채워놨습니다. 함안 주민들이 주로 있는 곳은 또 들어오면 입구 로컬 푸드죠. 그 위쪽에 이렇게 차양막이 다 돼 있어가지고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직접 하신 겁니까?
아, 우리 농사 지고 옮기다. 우리 그 노래 이거 이리 좋다 이가.
한잔 하셨어요?
한잔 했어.
<laughs> 세주 식사는 하실 거예요?
세주 한잔 했어. 세주. 실제로 고등 한 개 사 먹고.
오뎅 하나 사 먹고 어디, 어디서 오셨습니까, 어머니?
저 산인 온 거.
산이? 손이? 에이, 우짜군나.
손도 갈라지고 손가락도 털어가고
어머니 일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게, 네?
손가락이 털어갔다 이거.
저도, 저도 손가락 돌아가세요, 보이죠? 근데, <laughs> 예.
저들이 다 티나고 마디 가지고.
우리, 우리, 어, 우리 어머니도 손 이래 따가라지 빗는데, 이게 류마티스인데 일하시면 안 된다던데, 병원 가니까.
예, 나가려고.
예.
그래도 저 사람이 일하는 거 하루도 일 안 하면 못 사는데.
맞아요.
응.
음.
응?
어머니 연세가
나는 팔십 하나.
팔십 안 하면 보자.
뱀띠.
사십 년생입니까?
뱀띠.
뱀띠, 뱀띠.
응. 사십 년생 그런 거는 모르고.
몰라?
<laughs> 뱀띠라, 옛날 뱀띠.
<laughs> 예, 어. 칠십아홉 동생이네, 예.
응, 이거 우리 동생.
동생?
<laughs> 야, 아, 야, 시장 동생.
<laughs> 예.
<laughs> 어.
소주 다 못 빚네, 요.
담배 따로 써서 우리 먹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그런다, 이거.
<laughs> 선한기 사 가자, 이거.
아, 한 줄까?
갈래 요거는 어찌합니까?
그거는, 그거는, 그것도 이천 원 주지 뭐.
이천 원? 예, 어머니 고맙습니다. 야, 이 소주 드실 때 오니까 또 가격 싸게 해주네. <laughs> 응?
술 먹은 집에 그러면 너무 아들도 우리 아들 아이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어머니가 거기 준다.
예. 저는 지금 요 양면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래갖고 방송, 방송이 이제 개인 채널로 조그맣게 나가고 있는데, 우리, 예.
아, 이양네.
요새 공무원은 누가 이 샀습니까? 오면. 예. 아닙니다. 합니다. 이양이, 이양이 어보이서, 어. 예.
와서 어서에서 요리가
맞습니다. 오시면 커피도 드리고 이랍니다.
그래.
예.
그 커피 눈물 가야 되겠네.
어디서? 이왕, 이왕이 오시면 제가 커피 해드릴게요. <laughs> 어머니들 보시고 버리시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예. 이 좋은 거로. <laughs> 예. 어머니 많이 파시고, 예. 맨, 요, 오 일마다 맨날 나옵니까? 아, 많이 파시고, 요 안쪽이 자리 좋네, 예. 예. 그러니까, 예, 요. 그러니까 요 좋네? 요 제일 좋네. 네. 예, 허주사입니다. 김희여 씨입니다. <laughs> 김희여 씨인데, 요, 제가 요 홍보해가지고 사람들 많이 오고로 할게요, 어머니. 어머니 많이 파시고 노시다가 있어. 가보겠습니다. 예. 우리 함안분들은 조금 익숙하긴 익숙한데요. 외지인들이 볼 때는 이 오일장이라는 것이 오 일마다 열리는 어떤 특별한 이벤트죠. 축제라고 할 수 있는 것, 부분도 있고요. 마트나 백화점에서 볼 수 없는, 전혀 볼 수 없는 것들의 풍경이죠. 흥정이라는 재미도 있고요. 지역 주민들의 어떤 느낌, 어, 삶에 대한 어떤 모습, 이런 걸 직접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과 손을 잡고 오는 것도 좋고, 연세 드신 분들 과거 향수와 추억을 느끼시려면 한번 함안장을 찾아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 일마다 열리고요. 오 일, 십 일, 십오 일, 이십 일 이렇게 열리고 있습니다. 다른 여느 장하고 다르게 포장도 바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 비가 오더라도 이렇게 물고임이 없고 참 걸어다니기 좋은 우리 함안장이 되겠습니다. 전국의 제 채널을 보시는 모든 분들 한번 함안장을 찾아주시고요. 어, 이렇게 오시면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한참 있습니다. 우리 함안장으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Welcome to Haman.
함안의 일상을 이야기합니다.
Officer, he story about Haman.